이천 년 전에 유대 땅에 진짜 천국을 건설하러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집단적으로 미쳐서 살해해 버렸습니다. 자기들이 믿는 그 관념과 자기들이 믿는 종교에 역행된다는 이유로 그 많은 민중을 거느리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자리가 뺏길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이런저런 시비를 걸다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유대인은 제쳐두고 이방인들에게로 오게 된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으니 이 얼마나 영광스럽냐 이렇게 설명을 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분부를 지키지 않는 민족, 이것은 유대민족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민족을 직접 선택하셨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지켜야 할 계명을 주셨는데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경원시하고 하나님을 배척했기 때문에 진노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마지막에 구원하실 계획으로 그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를 이방인들에게 부어버린 겁니다. 사도 바울도 처음에는 소아시아 지역의 유대인 회당을 찾아다니면서 너희들이 죽은, 죽인 예수님, 너희들이 살해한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고군분투했습니다. 이 말이 듣기 싫은 유대인들은 돌로 때려서 그만 죽이기도 하고 쫓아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신상을 만들어서 이익을 올리는 이 사업자들이 자기의 이익의 기반이 부서질 것을 염려하여 사도 바울을 혹세무민하는 자로 밀고를 해서 감옥에 가두어지게 합니다. 그러던 중에 사도 바울의 꿈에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하, 나의 이 저 복음을 전하는 나의 활동이 저 마케도니아 저리로 가라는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하고 마케도니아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것이 이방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 첫걸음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얼마나 행복하냐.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민족 아니냐. 그래서 우리는 지금의 구원받지 못한 이스라엘 민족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저들이 언제 하나님 품으로 들어오지, 저들이 언제 주님을 믿지 하고 우리가 되레 걱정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목사 전도사들이 이스라엘의 복음을 전하러 간다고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신천지까지도 이스라엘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원래 기독교가 서쪽으로부터 왔지만은 이 동쪽인 대한민국에서 완성이 되어서 완성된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는 다시 서진한다. 동진했던 기독교 복음이 우리가 완성시켜서 서진한다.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이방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게 얼마나 엄청난 사건인지 조금의 상상력을 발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시대나 예수님 그 시기에 이방인들의 생활상을 우리가 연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옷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신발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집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따뜻한 그 온돌 난방이 있었습니까? 기껏해야 짐승 가죽을 벗겨서 뒤집어 쓰고 다니고 또 동물의 기름으로 겨우 불을 밝혔어야 했고 또 먹는 것도 정말 형편이 없었지 않습니까? 손은 부러터지고 발도 부러터지고 신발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러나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백만의 그 유대민족은 하나님께서 신발을 주셨고 옷을 주셨는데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아다녀도 하나도 해지지 않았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잘 믿어지지 않으십니까? 백사십 년 전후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기독교 그 당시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조선 말기 아닙니까? 북경 쪽에 들어와 있던 로스 선교사가 우리 조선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던 중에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에 의해서 성경이 번역되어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데 평안도와 함경도 일대에 이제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정말 획기적인 일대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나라 상황이 어땠습니까? 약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양반이라는 그 타이틀을 가진 그 사람들이 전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경제권, 문화권, 국방권, 외교권, 무제한 그들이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백성들은 자기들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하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온 백성은 하인이고 그 중에서 몇 사람은 양반임네, 또 몇 사람은 한양에 가서 과거를 치고 합격을 하면은 벼슬아치가 되어가지고 뭐 사대부임네 이렇게 으시덩거리고 떵떵거렸습니다. 그들이 지나가면 많은 사람은 고개를 숙이고 돌아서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조선은 고종을 거쳐 순종 때 망해버리고 우리는 바로 일제 삼십육 년의 식민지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식민지가 뭡니까? 이름이 있습니까? 자기 나라 글자가 있습니까? 자기 나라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외교라, 외교를 할 수 있습니까? 손기정 선수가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딸 때도 대한민국 국기를 단 게 아니고 일장기를 달고 뛰어야 했습니다. 일본의 입장에서는 일본이 아니면은 아무리 손기정이가 이 달리기를 잘하더라도 너희들이 어떻게 올림픽에 나갈 수가 있냐. 그러니까 일장기를 달고 나갔으니까 그때 너희들은 일본의 황국 신민 아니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생각이 잘 안 난다면은 강동구 암사동에 가면은 선사 유적지가 있어요. 그때 삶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우리의 조상 아닙니까? 아랫도리는 그 갈대로 엮어서 이렇게 가리고, 그리고 뭐 초롱이 같은 것을 이렇게 어깨에 걸치고, 그리고 뭐, 어, 도끼, 돌도끼 같은 걸 들고 수렵을 하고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그와 같이 살던 그 이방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왔다는 것은 정말 우주적인 사건입니다. 가장 큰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잘 살면서도 하나님의 고마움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맨날 싸웁니다. 멀쩡한 대통령도 쫓아내버리고, 아까 자막을 보니까 경호처법을 그 폐지한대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은 대통령 뭐 너 대법원장이나 국회의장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런데 너는 왜 수백 명의 경호원을 데리고 있어? 그냥 국가에서 지급하는 관사에서 살면 되지. 뭐 이런 거예요. 그럼 저는 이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양산에 가 있는 그, 그 경호원들 있잖아요. 직전 대통령 문재인 경호원들. 그 사람들도 그냥 다 철수하는 거예요. 그냥 철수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또 생각할 수가 있죠. 하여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고마움을 모르고 사니까 우리는 어떤 현상이 있느냐. 남 잘 되는 것은 눈꼴 싫어서 못 봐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노하고. 또 남 잘, 남 망하는 거는 보면 속으로 쾌재를 불러요. 속으로 쾌재만 부르고 있는 게 아니고 망하도록 뒤에서 사주를 해요. 심지어 남 망하도록 고사 지내거나 맨날 그 옛날 같으면 뭐죠? 그 지프로 인형을 만들어 놓고 모형을 만들어 놓고 그 사람의 모형을 그리고 바늘로 계속 찔러대는 그런 거 우리 속설, 우리 무속도 있잖아요. 하여튼 이게 대단한 사건입니다. 우리 이방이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사건입니다. 지금 우리가 말입니다. 이스라엘을 걱정하잖아요. 저 사람들 언제 주님 품에 들어와? 저 사람들 언제 하나님을 믿어? 아이고 불쌍한 사람들. 이렇게 우리가 혀를 끌끌끌 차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은혜로 받은 구원, 이거는 정말 일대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립을 해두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이방인은 창세 이후에 가장 큰 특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감사합니다.